나는 세상 사람들이 인정할 정도로 크게 성공하지도 않았고 영화나 티비 드라마 속의 주인공처럼 파란만장한 삶을 살지도 않았다. 단지 내가 남들과 조금 다른 경험을 했다면 삼십 대 중반에 직장을 뛰쳐나와 오퍼상을 시작했다는 것이다. 처음에 오퍼상을 시작했을 때만 해도 주위의 시선은 과연 몇 달이나 버틸지 두고 보자는 쪽이 많았다. 나 스스로도 과연 내가 오퍼상이란 직업을 얼마나 계속할지에 대해서 의문이 많았지만 어쨌든 이제까지 한눈 팔지 않고 한 길을 걸어왔다는데 조그만 자부심을 느낀다. 이 책은 내가 아무런 연구나 경험도 없이 오퍼상이란 새로운 직업에 도전해서 오늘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소개하기 위해서 쓴 것이다. 나로서는 이쯤에서 한 번쯤 나의 인생을 되돌아볼 필요를 느끼기도 했지만 무엇보다도 이 책을 구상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그동안 여러 권의 책을 통해 만난 오퍼상이나 무역에 관심 있는 독자들에게 실제로 내가 처음에 어떻게 시작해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오퍼상으로 자리를 잡았는가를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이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남에게 과시하고 싶은 부분도 있고 감추고 싶은 얘기도 있기 마련이다. 나라고 예외가 아니겠지만 적어도 이 책에서만큼은 가급적 솔직하게 내가 체험한 것을 전달하는 데 주력했다. 물론 내가 오퍼상으로서 겪었던 모든 것들을 얘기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최대한 중요한 대목들을 빠뜨리지 않으려고 노력했다. 이 책을 통해서 오퍼상이나 무역에 관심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아직 진로를 정하지 못한 많은 젊은이들과 만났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들이 어느 분야에서 일하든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비록 큰 성공은 거두지 못하더라도 남에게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으면 좋겠다. 이 책이 나오기까지 도와주신 모든 분들과 이 책을 읽어주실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한다.